안녕하세요. 경제읽어주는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IMF가 23년 세계경제전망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세계 경제는 나름 상향 조정하는 그런 결과를 발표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IMF는 한국 경제에 대해서만큼은 좀 강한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그런 이야기를 오늘 담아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MF가 이 경제전망 보고서를 홈페이지에 게재할 때 소위 유튜브로 따지면은 썸네일에 해당되죠. 그 썸네일에 해당하는 그 대표 사진이 이렇습니다. 소위 세계 경제가 저성장 고착화, 저성장 국면 혹은 경기 침체 국면에 진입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래도 인플레이션 peaking, 인플레이션의 정점을 찍고 그래도 디스인플레이션을 향해서 물가 상승세가 다소 완화되는 흐름을 향해서 세계 경제가 전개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다소 중의적인 표현을 한 모습입니다. 실제 IMF의 경제전망 보고서를 보시면 이렇게 그 부제가 깔려 있고요. 부제뿐만 아니라 이 IMF는 이 블로그 같은데 이런 요약적인 게시물을 게재했는데 뭐라고 설명되어 있냐면 세계 경제가 더 저성장화되고 있다. 그런데 중국의 reopening 또한 몇몇 이 resilience의 사인, 이건 뭐냐면 미국이나 유러피안 국가들이 생각보다 소비가 괜찮고 생각보다 투자가 나름 진작이 된다. 그런 사인들을 보면서 세계 경제를 나름 22년 10월에도 23년에도 부정적으로 전망하고 있는 건 맞지만 그 강한 경기 침체보다는 마일드한 경기 침체가 진행되는 것이다 라고 전망한 모습이에요. 자, 어떻게 전망했는지 본격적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20년 팬데믹 경제 위기를 맞이했었죠. 그리고 경제가 나름 회복되는 국면이었었는데 21년 10월까지만 해도 세계 경제가 나름 강한 회복세를 진전시켜 나갈 것이다 라고 전망했다가 22년 초에 전쟁이 발생했어요. 근데 그 전쟁이 발생했을 때까지만 해도 전쟁이 설마 장기화 되겠어? 단기간 안에 끝나는 전쟁이겠지? 하면서 하향 조정은 했지만 이 전쟁의 충격이 반영된 정도는 작았습니다.
그 이후에 22년 10월까지 추가적인 하향 조정을 세계 경제가 굉장히 안 좋게 흘러간다. 결국 23년 세계 경제 성장률을 2.7%로 지난 10월에 전망을 냈었는데 안 좋은 전망치죠. 그런데 이번 1월 달 들어서 성장치를 상향 조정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2.7%가 아니라 2.9%다. 결국 세계 경제가 종전에 생각했던 것만큼은 그런 강한 경기 침체는 아니다. 경기 침체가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경기 침체 국면에 접어드는 건 맞는데 종전에 봤던 것보다는 좀 낫다. 왜냐하면 중국의 reopening에 대한 기대, 그리고 미국과 유러피안 국가들, 이런 선진국 권역들이 생각보다 경제가 견조하게 진전되고 있구나, 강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구나 라는 것을 진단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 경제를 한번 또 들어가 볼까요? 미국 경제 전망치도 좀 매우 유사해요. 20년 충격을 경험했고 나름 뚜렷한 회복을 진전시켰다가 그래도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할 거야 라고 전망했다가 지난 22년 1월 전쟁의 충격으로 큰 폭의 하향 조정을 단행했고, 또 22년 10월 들어서 또 한 번 큰 폭의 하향 조정을 단행했었어요. 그죠? 이번 23년 1월 들어서 오히려 상향 조정합니다. 미국 경제가 1% 수준으로 매우 낮은, 매우 저조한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을 했다가 23년 1월 들어서 그래도 1.0%가 아니라 1.4% 수준으로 그래도 마일드한 경기 침체가 진전이 될 것이다. 뭐 시스템적 리스크 이런 거 두렵지 않고 뭐 경기가 엄청나게 폭풍 쏟아지듯이 어려워지는 그런 경제까지는 아니다. 그래도 경기 침체 국면은 맞으나 그렇게 혹독한 경제까지는 아니다. 나름 선방할 것이다 라는 종류의 상향 조정을 단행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계 경제 성장률은 2.7%에서 2.9%로 0.2%포인트 상향 조정하고, 미국 경제도 1.0%에서 1.4%로 0.4%포인트 상향 조정했고, 또 역시 중국도 0.8%포인트나 상향 조정해서 5.2%로 끌어올렸는데 생각보다 중국 경제가 그렇게 나쁘진 않다라고 전망을 했는데, 그리고 주요국 경제도 비슷한 전망치를 제시했는데, 그런데 유독 한국 경제는 종전에 2.0%로 전망했다가 1.7%로 0.3%포인트 낮춰잡은 겁니다.
이런 한국 경제에 대한 진단은 왜 내린 것인지, IMF는 왜 한국 경제를 유독 더 나쁜 경제 국면으로 고착화될 것이라고 전망했는지 우리는 분명히 그 내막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린, 제가 몇 번 보여드리기도 했고 설명도 드렸습니다만, 이 1.7%라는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 이 숫자의 의미를 말씀드린다면 우리 경제가 1960년 이래로, 거의 전쟁 이래로죠, 네 번의 경제 위기를 경험했어요. 1980년 오일 쇼크에 따른 충격이죠. 역성장했습니다. 그리고 1998년 IMF 외환위기 이 충격, 경제 위기에 따라서 역성장했습니다. 그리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엄청난 경제 위기 상황에 우리도 놓이게 됐었고요. 또 한 번 2020년 팬데믹 경제 위기 때 다시 한번 역성장하는 네 번의 경제 위기를 우리 경제는 겪었다, 경험했다. 그런데 23년 우리 한국 경제 성장률 1.7% 전망치는 이 네 번의 경제 위기를 제외하면 가장 낮은 성장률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걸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경기 침체죠. 경제 위기는 아니지만 매우 혹독한 경제, 위기급이라고 분류되지는 않지만 그 위기급을 제외한 나머지 경제 중에 특히 유독 안 좋은 경제, 그런 경제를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경기 침체 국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굳이 경제 위기는 V자로 충격이 있었다가 다시 금방 회복될 수 있는 그런 경제의 모습일지 모르지만, 경기 침체는 L자형으로 점점 꺼져만 가는 그런 모습에 비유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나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왜 IMF는 한국 경제를 그러면 왜 이렇게 비관적으로 유독 전망을 하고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우리는 찾아봐야 될 텐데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습니다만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제가 그동안 말씀 많이 드렸던 거예요. 한국 경제가 유독 반도체나 내구재 수출이 우리나라 수출의 주력 수출 품목으로 차지하고 있는 영역인데, 이렇게 글로벌 경기 침체 국면에서 유독 민감한 수출 구조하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글로벌 경기 침체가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에서 각종 많은 기업들이 어떻게 합니까? 생산 설비를 줄여나가고 여러 소비자들의 소비도 둔화돼요. 근데 유독 어떤 소비 품목의 소비가 둔화됩니까? 내구재죠. 근데 우리나라가 수출하고 있는 그 수출 품목들은 대부분 내구재입니다. 혹은 내구재에 들어가는 부품인 거죠. 반도체도 내구재에 들어가는 부품 아니겠습니까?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이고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부품이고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부품이죠. PC에 들어가는 부품이죠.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주력 수출 품목이고 반도체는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약 20%를 차지하니까 결국 세계 경제 혹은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 파트너국들이 설비 투자를 위축시키고 그 밖에 소비도 둔화되는 과정에서 영향을 더 받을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제가 그동안 주식시장이라는 관점에서 설명드릴 때 이렇게 경기 침체가 아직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려왔는데 그런 것도 바로 이런 대목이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 얼마 전에 삼성전자의 4분기 영업이익과 실적이 발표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23년 1월 달에 발표된 겁니다. 뭐가? 22년 4분기 실적이요. 근데 예상보다 더 낮았다라고 하면서 삼성전자 주가가 크게 조정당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 이런 모습이에요. 또 IMF가 이번에 경제전망 보고서를 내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한국 경제를 더 부정적으로 전망하고 있다 이거죠. 이런 것들은 결국 실적치, 경기 침체 여러 가지 그런 변수들을 충분히 반영하지 않은, 아직 그 주가에 반영되지 않은 그런 영역들이 충분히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IMF 경제전망 보고서가 4월에 또 발간이 되겠죠. 근데 그때는 22년 10월보다는 23년 1월에 상향 조정한 게 사실이지만 23년 이제 4월 달 들어서는 오히려 또 세계 경제를 하향 조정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1월부터 4월 동안 어떤 또 변수가 등장해서 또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고 또 전쟁이 격화되면서 국제유가가 다시 급등할 수도 있고 미중 간의 패권 전쟁이 격하게 일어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정적인 요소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떻게 풀려나가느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하향 조정이 있을 수 있다. 그럼 그런 추가적인 하향 조정이 발표가 되면 주가에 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그래서 22년 10월이 기준금리의 정점으로부터 6개월 전이니까 대략 22년 10월을 주가의 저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려왔지만 그 주가가 반등한다 하더라도 매우 뚜렷한 드라마틱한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라고 말씀드린 것이 바로 이런 경기 침체 국면에 해당되는 변수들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IMF가 이번에 직접적으로 한국 경제를 유독 비관적으로 전망한 배경 중에 하나를 역시 물가를 꼽았습니다. IMF는 물가 잡을 때는 물가 잡는 데만 집중하라 라는 종류의 표현을 던졌어요. 실제 말이죠. 세계 물가는 정점을 찍고 안정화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6.3%에서 5.0%로 안정화되는 듯 했다가 다시 물가가 5.22%로 반등합니다.
재밌게도 우리나라의 수입물가 상승세가 상당 부분 안정화되고 있기 때문에 수입물가가 곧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로 선행지표격으로 반영되다시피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물가도 안정화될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23년 1월 들어 이 물가 상승률이 다시 반등한 것은 우리나라만의 고유한 문제라는 거죠. 세계 글로벌리로는 물가가 정점을 찍고 안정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오히려 더 물가 상승률이 올라가는 이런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이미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공요금 인상인 거죠. 이미 택시요금은 올랐죠? 3,800원에서 4,800원으로 서울시 택시요금은 기본요금이 올라갔습니다. 기본요금이 1,000원 정도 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3,800원으로 2km를 달리다가 이제 4,800원으로 1.6km를 달려요. 키로수도 줄어들었습니다. 사실 1,000원 오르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1,200원, 1,300원 오른 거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도 있겠죠. 이해가시죠? 그뿐 아니라 4월 들어서 서울시 지하철 버스 요금을 또 올릴 계획이고요. 전기요금은 22년 내내 분기마다 올려왔고 가스요금도 올려왔는데 2분기, 1분기는 쉬었다가 2분기 이후에 다시 올리기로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공공요금이 다 올라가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옷값이 오르면 안 입으면 되거든, 안 사면 되거든요. 이 브랜드가 가격이 올라가면 다른 브랜드 선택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이 지하철 요금 올랐다고 지하철 안 타시나요? 버스 요금 올랐다고 버스 안 타시나요? 대체제가 없다 이거예요. 독점적 서비스라는 거죠. 정부가 제공하는 이런 서비스 영역은 독점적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전기요금 오르면 우리 대체제를 찾을 수 있나요? 가스요금 오르면 가스 덜 쓸 수 있나요? 오른다고 덜 쓸 수가 없는 영역들, 이런 것들이 바로 독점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영역들이기 때문에 왜 물가 잡아야 되는 시점에 공공요금을 계속 적극적으로 인상해서 추가적인 물가 상승 압력을 제공하느냐라는 종류의 IMF의 컨설팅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걸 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이 있는데 재정정책은 계속 물가 상승 압력을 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공공기관 혹은 에너지 공기업 이들의 경영 정상화, 경영 효율화, 이것을 적극적으로 이루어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책 방향 우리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공공기관의 경영정상화 필요한 일입니다. 어쩌면 우리나라 30년, 40년, 50년을 놓고 구조적으로 우리가 단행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정책 방향성이라고 저도 공감합니다. 다만 물가가 숙제인 이 시점에 왜 물가 상승 압력을 추가적으로 제공하느냐, 재정정책이. 그리고 예를 들어서 가스요금 올려놓고 난방비 부담 많이 되니까 또 그 재정 지원해주겠다, 에너지 바우처 더 많이 공급하겠다. 여전히 물가 상승 압력으로 주는 거죠. 긴축적으로 재정정책을 펼치라고 IMF가 정확히 경고를 했는데 더 확장적으로 재정정책을 가동할 걸 고민하는 거예요. 약간 병 주고 약 주고의 모습이지 않나. 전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봐요. 물가는 올려놓고 에너지 바우처 준다. 그죠? 더군다나 중요한 것은 재정정책 말고 통화정책이 있는데 재정정책으로는 자꾸 물가를 자극하는 그런 요소를 가미하고 있고, 통화정책은 그러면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안 할 수 없게 만드는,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이 엇박자가 일어나는, 결국 통화정책은 물가 잡기 위해서 엄청나게 금리 인상 단행해 왔는데, 그러면 재정정책은 물가 또 올려놓기 위해서 또 재정정책을 완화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만들 수 있고, 그럼 우리나라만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다 보면 우리나라만 경기가 더 침체될 수밖에 없어요. 높은 금리에 기업들은 허덕이면서 설비 투자 용량을 줄여나가고 고용 침체가 오고 소비자들은 소비를 안 하게 되고 투자도 위축되고 경기 악순환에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면을 IMF는 지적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물가 잡을 때는 물가 잡아라. 공공요금 인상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왜 이 시점인가? 물가가 나름 정상화 기조에 올 때 24년 정도로 미뤄도 그래도 우리 뭐 경제에 부담 안 갖고 공공기관의 경영 정상화를 같이 이뤄나가면서 오히려 물가가 너무 떨어져서 디플레이션이 걱정돼서 그럴 때 공공요금을 인상해주면 물가를 잡는 수단이 될 텐데 왜 그런 방향의 시점에 어울리지 않는 정책들을 가동할까 하는 생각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린 게 물가였고요. 세 번째, IMF가 유독 한국 경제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모습은 부동산 시장에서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번 업데이트해서 보여드리는 그래프인데요. 2020년 팬데믹 위기 때 금리 제로금리로 떨어뜨리면서 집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21년 금리를 둔화시키면서 금리가 이제 동결되는 과정에서 집값 상승세가 둔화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22년 들어서 금리를 적극적으로 인상합니다. 상승세가 많이 둔화되다가 22년 중반쯤부터 이제 우리나라는 빅스텝을 단행하죠. 엄청나게 빅스텝을 하면서 집값이 이제 0 밑으로 상승세가 이렇게 하락세로 전환되는 전혀 다른 국면에 진입하게 됩니다. 이 값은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 전주 대비 이번 주에 얼마나 빠졌나를 보여주는 그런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값은 여러분 생각하실 때 그 등락률이 플러스에 있나 마이너스에 있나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 마이너스 증가세가 얼마만큼 떨어졌느냐? 마이너스 0.5%까지 떨어졌고 그 지점에 거의 맴돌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런 모습들은 매도하고자 하는 자는 많이 있는데 매수하고자 하는 자는 없는, 결국 거래 절벽이 나타나는 그런 현상을 반증해 주다시피 합니다. 특히 전세가격과 매매가격이 상당한 관련이 있는데요. 전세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면 다주택자나 갭 투자자들 입장에서 전세가격이 계속 전주보다 거의 1% 정도만큼씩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생각할까요? 다주택자들은 빨리 집을 팔고 싶죠. 이자 상환 부담은 가중되고 집은 계속 떨어지니까 집을 하루라도 빨리 팔고 싶죠. 급매가 발생해요. 그런데 내 집 마련 수요 있습니까? 없어요. 얼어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발생해요? 집값도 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게 되면 그게 집값 하락을 또 견인하는 역할을 하니까 상당 기간 23년 내에는 아파트 매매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흐름이겠구나. 더 추가적인 하락이 야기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상상을 해봐요. 근데 이렇게 집값이 떨어지는 것을 가장 자명하게 보여주는 그 데이터, 제가 여러분께 항상 강조해 드리는데 뭐를 따져보셔라? 꼭 미분양주택 추이를 따져보셔라. 보세요. 미분양주택 추이를 보시면 미분양주택 추이가 대략 평년에는 월별로 6만 호 정도를 기록하죠. 그러다가 20년에 미분양주택이 급격히 해소되죠. 이때 집값이 상승하는 거예요. 거의 이 그래프와 데칼코마니예요. 그죠? 결국 미분양주택이 급격히 해소될 때 아파트 매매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는 거예요. 또 미분양주택이 저점에서 맴돌 때 상승세가 둔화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다가 이제 미분양주택이 급격히 늘어나죠. 늘어나는데 완만하게 늘어날 때 집값 상승세가 이렇게 0 위에서 둔화되는 거예요. 상승세가 둔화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22년 중반부터 미분양주택 매물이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늘어나죠. 이런 과정에서 이 아파트 매매 가격이 마이너스로 전환되는 겁니다. 근데 이 미분양 주택 건수가 이번에 발표가 된 게 22년 12월 미분양 주택 건수가 6만 8천 호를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근래 들어 가장 높은 수준을 갱신해버려요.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그런데 안타깝게도 23년 연내에도 추가적인 주택 공급이 많이 이루어질 개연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정부와 현 정부가 공통적으로 유지되는 부동산 정책 기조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정책 기조는 완전히 달라요. 문재인 정부 동안에는 부동산 정책 기조가 규제 강화였죠. 세제 규제 강화, 대출 규제 강화. 근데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 기조는 어떠해요? 규제 완화죠. 세제나 뭐 대출이나 뭐 혹은 뭐 조정 대상 지역을 선정하거나 여러 가지 면에서 규제를 완화해요. 그러니까 정책 기조가 완전히 바뀌었는데 유지되는 정책 기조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주택 공급 확대예요. 그러니까 전 정부부터 이루어졌던 주택 공급 확대에 따른 영향으로 현 정부도 주택 공급을 많이 확대하고 있죠. 거의 바톤 터치하다시피 공급량이 늘어나는데, 근데 이 와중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고금리 그리고 주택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는 이런 흐름 속에서 주택 매수 심리가 얼어붙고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매도를 받아주는 매수세가 나타나지 않는 모습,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역시 매매 가격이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집을 갖고 있는 자는 슬퍼할 것이고 집을 안 갖고 있는 자는 웃을 수 있는 거예요. 모두가 좋은 게 아니고 모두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처해 있는 입장에 따라서 좋은 분도 있고 나쁜 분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저는 그걸 논하고 싶진 않아요. 우리 한국 경제만을 논했을 때 이렇게 집값이 빠른 속도로 조정될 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건설사의 부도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건설사들이 이 분양 사업을 하려면 자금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돈을 빌린단 말이에요. 빌려서 언제 갚는다고? 분양 다 되면 그거 가지고 돈 갚을게요 라는 방식의 자금 마련. 이게 뭡니까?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죠. PEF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PEF 방식으로 자금을 마련하는데 분양이 이렇게 안 되고 계속 쌓이면 그러면 자금을 다시 갚을 수 있습니까? 상환할 능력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중소건설사들이 먼저 도산하기 시작하는 이 미분양 주택이 특히 대구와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급격히 치솟고 있는데 그런 지역의 중소건설사들은 이미 도산을 했거나 도산 위기에 추가적으로 처하는 그런 기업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또 이전되고 전이되고 금융 불확실성을 키우고 이렇게 되면 한국 경제는 더 위험할 수 있다라고 경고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 경제는 유독 비관적으로 국제기구들이 전망하고 있고 국내 연구기관들도 비슷하게 부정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경기 침체 국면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런 경기 침체가 왜 왔는지 그 배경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우리 경영 의사결정자들은 이런 국면에서 어떤 식으로 비즈니스 전략을 강구할지, 또 여러분들은 제가 주식시장을 논한 게 아니죠. 경기를 말씀드린 거죠. 실물 경제의 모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좀 판단하시면서 여러분 가게 여러분들도 기업 여러분들도 또 정부의 의사결정조차도 경기 국면에 걸맞는 이 위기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대응 전략을 강구해 주시기를 제가 제안해 드리면서 오늘 경제 읽어주는 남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